오, 나의 고향이다. 나의 고향이다.
쓰레기?
모이라 뺏겼다.
저래도 쓰리.
우리 팀 힐러 세 명이네.
아,
안녕하세요. 윈스턴 준비됐습니다.
혹시 윈스턴 닮으셨어요? 그거 아니죠?
예, 저 닮았습니다.
아, 상상이 안 되는데.
상상이 안 되지? 이 목소리에 메르시 얼굴.
윈스턴.
딱 매칭되지 않나?
어.
아, 안 써도 돼요? 알았어요.
오케이.
겐지 컷.
오케이.
아이고, 아파.
오케이.
파라.
거기
그대로. 아, 네, 내 따요. 내 따요.
다이어 사망.
오, 한조? 한조 잘하세요?
한조. 네.
기대할게요.
네.
아, 닮- 한조 닮았어요?
닮았어요.
어, 너무 좋아.
일을 직접 처리하는
그러면 안 되는데.
한조 닮았다. 아, 너무 좋아. 그 딱 벌어진 어깨. 아, 너무 좋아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멋스러운 수염도 되게.
왜 웃어? 웃지 마, 너.
꼭지 좀 봐. 한조 이 스킨보다 그게 더 나은데. 저 꼭지 하나 나와 있는 거.
아, 인정, 인정.
어, 어,
인정, 인정.
그렇지.
닮았지.
딱 벌어진 어깨.
정말 여성분한테 가슴이 벌어졌다.
상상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하지 마.
오케이.
하지 마. 더 이상 하지 마.
오케이, 죄송합니다.
아,
아니, 힐 좀 줘.
아, 나한테.
오케이, 정크랫 컷.
우리 정크도 컷 될 것 같아.
주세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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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절대로 컷 안 되죠.
먼저 좀 빼주세요.
No! 어딨어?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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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라인 컷. 위로 정면 조심.
오케이.
용용이 곧 나온다.
오! 제발, 제발 빨리.
위로 조심. 위로 조심.
용용이 가자.
빨리.
<laughs> 용용이 어디가?
용용이 어디 가니?
용용.
야, 이거 할만.
용용이 곧 와.
용용이 있는 거 맞죠?
용용이. 잠깐만 기다리면 나와.
아.
용용이 나오는데.
인정.
<laughs>
야.
길들그 인성질.
차라리 잡던가.
어.
머리 머리
안녕하세요.
오케이.
머리 머리 머리.
검도 하시나요?
저는 개가 아닌데요.
네?
아, 뭐.
<laughs>
혼나.
왜 가서 물으라 그래?
어, 죄송. <laughs> 음, 죄송.
그걸 로봇 물어. 오케이.
야, 누가 물어오라 했어.
나와, 나와.
멍멍아. 오케이. 총 들어. 부활시켜. 원숭이 잡아.
오케이.
둠피커, 둠피커.
오리사 컷! 오케이.
애들 힐 밴 시계 넣었다. 진짜 이거 못하면은 똑빵.
아, 아까 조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.
힐러 세 명 나란히 죽은 거 봐. 너무 귀엽다.
유튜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 아, 씨.
오케이. 둠피 제가 잡으시고.
너 이리 와!
두피 지웠다. 두피 지웠다.
제가 깨웠어요 아마.
판하고 단판 막판.
단판 막판. 오케이.
오케이.
이, 이봐요. 무슨 소리가 들리는군.
아, 오케이. 컷.
나이스. 어?
아, 나 잔다.
<laughs> 아, 죄송. 이거
나 모이라.
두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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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 우리 정크랫 궁 썼어. 안 막아. 오, 서열정리, 서열정리. 오, 세웠다.
오, 나이스.
깨웠다, 미안하다.
어?
와, 깨웠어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
어, 나이스.
깨웠다, 미안하다.
됐다.
결과적으로 온라인. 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조금이라도 더 시간 갔으면, 조금이라도 더 갔으면 나 욕먹었다, 이거.
욕 안 할게. <laughs> 욕 나올 뻔했어.
<laughs> 저도 할 뻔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우리 팀 다 죽어.
뺐다가, 뺐다가.
넌 죽었다, 아마.
겐지 잔다, 겐지 잔다. 야, 면상.
야, 몇 살?
<laughs> 우리 정크랫.
오와, 씨.
<laughs>
<laughs> 아, 울고 싶다.
야, 나 퇴로 막혔다. 야, 나 퇴로 막혔다.
어, 한조가 구해줬어.
아, 오케이. 두명 컷.
나이스.
야, 너 재워.
아, 걸려라, 제발.
못 재워, 못 재워. 근데 잡았어.
오, 나이스.
얼굴로 가면 어떡하냐.
<laughs> 저격수면 얼굴로 달려가려고.
오케이.
오, 뭐야, 정크랫.
어, 정크했는데 들어가봐.
오케이.
편해.
컷. 아이, 쉣.
오, 정크랫 캐리.
우리 정크. 내가 왔어.
숨어 있어요, 숨어.
나 융화 있어.
오.
야, 야, 야. 안 돼, 안 돼.
아니, 그, 아니, 그건 너무 무모해.
안 돼.
같이 가.
같이 가. 같이 가자. 외롭진 않다, 야, 길동무이야.
아. 아니, 여기서 외로워야지. 딱 저를 닮았어요, 어떻게 보면.
오.
정크랫 닮으셨어요?
네, 정크랫 닮았죠. 아,
항상 닮았다, 진짜. 어.
인성도 그렇고.
야, 밀크 너는 한조 닮았는데. 어깨 탁 떨어지네.
<laughs> 한조 닮았어, 진짜?
<laughs> 근데 진짜
진짜?
어, 나, 난 진짜 가짜인 줄 알았는데, 그거?
야, 나 다음에 상처받아.
근데
<laughs> 진짜 닮았어?
알았어. 안 닮았어, 안 닮았어.
여성분이 한조 닮으면 안 되는데.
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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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 안 돼요?
아, 나 적 팀한테 실수를.
아니?
정치만 하고?
<laughs> 아이, 아이, 저 뭔데? <laughs>
와.
야, 나, 나, 나 달라 했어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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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나.
나 뽕 받으면 안 돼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
오, 겐지, 겐지 앞에. 입구에 겐지. 내가 질 것 같아. 내 나한테 일 인 거고 있어. 오.
<laughs> 잘 가라.
<laughs> 잘 가라. 와, 친구 맞아요, 그거?
친구니까 이러지.
오케이. 이엠피.
어, 뒤에 솔저, 뒤에 솔저. 뽕 받고 날, 달라, 달, 달려온다.
오케이. 어? 오케이, 오케이.
잡았어.
<laughs> 오케이, 잡았어.
어. 모이라 버텨, 모이라 버텨. 할 수 있어.
모이라 화이팅!
우리 데스.
할 수 있어.
야마!
오, 야.
우와, 우리 모이라 뭐야. 에, 우리 왜 이기지를 못하는 거야.
아.
운반이 딱 좋지.
아, 수비가 아니네.
뽕 줄 사람 없나?
제가 뻥 줄게요.
안 돼.
아, 우리 밀크 일자리 이러는데? 나 자리 잡아.
뒤에 소리가 났는데? 뒤에 둔피, 뒤에 둔피!
뭐지?
빨.
반피. 반피, 반피, 반피. 나도 죽었어. 이거 뭐야? 반피, 개피, 개피. 한 대만 쳐요, 제발. 나이스.
<laughs> 난 살았다.
둠피 날라온다. 도망가.
야, 너라도 살아.
힐 밴.
너라도 살아. 난 글렀어.
니가 대신 맞아.
아, 울고 싶다. <laughs> 인, 인성 오시네.
아, 네가 대신 맞아.
저 유튜브 영상에 잘 쓸게요.
네가 맞아.
<laughs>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에휴, 알겠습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재밌었네.